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항상 캐릭터 잘 지키도록 해라.
예.
우리 학교의 명예를 여러분들이 높이는 것이다. 알았지?
예. 소중한 경험도 하시고 공단에 대해서 많이 공부도 하시고 특히 오늘 그 선도 체험하실 때 안전에 좀 유의하셔야 돼요. 이게 사고 나면 사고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이사님 신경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고생하십시오.
네. 하나, 둘, 셋. 예. 한 번 더 있다.
하나,
둘, 셋.
예방선이라고 그러거든. 예선도 하고 예선이면서 예선 활동을 하는 예방선이라는데, 이제 크게는 우리 이제 해양환경공단 이전에는 대조합으로 시작을 했어.
확산 방지나 자유방 자, 이렇게 설명하고 그냥 간단하게 보면 그 뒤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껍질을 많이 쓸 거야. 근데 이렇게 이제 소형선으로 갈수록 벙커 A를 쓰고 뭐 우리 저기 팅을 안 하면 어떻게 돼?
아까 설명해 주셨죠.
굳어지지. 점도가 계속 변하지. 온도에 따라서 변하지, 그지? 그러니까는 지금처럼 따뜻한 날에는 만약에 기름 유출이 됐다 하면은 기름이 좀 약간 흐물흐물할 수가 있겠지. 근데 한겨울이다. 기름이 점성이 있잖아. 여러분들은 손을 담그면은 손에도 묻고, 그지? 많은 점성이기 때문에 잘 협착이 돼.
와우. 원액이 나오네, 원액.
기름 잘 올라오지?
예.
요거를 이제 전동화한 게 저 여기 있는 장비들이야.
수동 말고 좀
그래, 자동이지. 이제 유압을 보통 많이 쓰거든.
유압.
만약에 바다에 이제 해양 사고나 이제 충돌이 일어났을 때 뭐 어디 뭐 유출이 되고 이럴 때 이제 요 꼬지같이 생긴 거를 요거를 쭉 연결시켜요.
이제 바다에 이제 해양 오염 사고가 났을 때 실제로 이제 도구로 가림막을 치서 그 안에 있는 기름을 이제 회수하는 방식인데 이게 이제 근데 요거는 이제 이름이 매그넘 100이라고 하는 거거든. 어떻게 작동이 원리냐면 이게 이제 power pack, 이제 엔진을 구동을 시켜서 power pack의 유압의 힘으로 이제 연결해서 요거를 작동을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모래 자갈이나 스며드니까 요거는 이제 그런 방식이 마찬가지로 이제 엔진을 돌려서 이제 청소기 같은 원리로 이제 모래를 흡입시킵니다. 흡입시키고 그 안에 있는
연결을 해야 돼요. 이제 보시고 이제 밑에 사항장치가 달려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고. 그래서 이게 잘 사용이 잘 안 되고 있는 모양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장비는
오, 우리 뭐 음료수 많아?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와, 너 여기 올라가서 발 끼어지면 어떡해.
야, 조심해라.
지훈아, 힘 주고 걸어. 조심해.
뭐보다 또.
이름이 완도 수산고등학교, 남해 수산고등학교 이제 각을 주면은 각을 주면 이제 이리 갈 거라.
남의 천천히 이쪽으로.
예. 요거는 아스탕하고 요거는 이제 저쪽 용정이를 차서 밀어내 가지고 이제 저쪽으로 밀고 가는 거죠. 이렇게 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월드 3호
그냥 선미 잡으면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미니멈을 당겨주십시오.
네, 미니멈 아스탕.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지금 SK 4부대 앞에 출항선 하고 계시죠? 예. 준비하고 어떻게 하실 건가요?
1호랑 지원할게요.
2-7 예방. 예.
저희가 울산 해양환경공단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을 사실 준비하게 된 계기는 입출항 심화 과정을 운용하기 위한 그 목적이 있습니다. 입출항 심화 과정은 저희가 실제 승선했을 때 입항과 출항 과정을 전체적으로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못하고 졸업하게 되는 게 있어서 전체적인 부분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입항과 출항에 대한 부분을 함께 더해서 항해 계획을 심화하고 전체적인 항해를 통해서 항해사로서의 항해 계획 역량을 좀 더 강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살펴보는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자리를 만들어주신 부산해사고 선생님분들과 해양환경공단 울산지사 관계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선박에서 입출항할 때 어떻게 예인선을 사용하여 입출항하는지 자세하게 상세하게 현장에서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화이팅!
부산해사고 화이팅!
화이팅!